3등급이나 2등급이 목표인 친구들은 무조건 몇 문제는 찍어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그럼 그때 몇 번으로 찍어야 맞출 확률을 최고로 높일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최근 6개년 동안 유형별로 몇 번이 가장 많이 나왔는지, 짝수형, 홀수형 어떻게 다른지, 몇 번 찍으면 정답 확률이 가장 높은지까지 전부 다 정리해 왔습니다. 예상외로 어떤 패턴이 있는 유형들도 있고, 여기에 더해서 마지막에는 챗지피티 예측까지 넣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면 찍어야 되는 순간에 꼭 도움 될 겁니다. 먼저 빈칸, 지난 통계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빈칸을 전부 찍을 거다? 그럼 홀수형이든 짝수형이든 2번으로 미는 게 가장 확률이 높습니다. 빈칸 문제에서 2번은 지난 6개년 17번의 시험 중에서 15번이나 최소 하나 이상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7회 동안 2번이 2개나 있었던 시험도 6번이나 되고, 재밌는 거는 지난 5번의 수능 동안에 빈칸 문제에 겹치는 번호가 무조건 있었다는 거. 즉 빈칸을 한 번호로 밀었을 때 2개 맞추는 번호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짝수형도 마찬가지였어요. 정리하면 3번이 제일 적었다. 2번으로 밀었을 때 빈칸 4개 중에 하나 이상 맞출 확률이 가장 높다. 만약에 빈칸 한 문제를 풀어서 2번이 나왔다면 나머지 3개는 1번이나 5번 중에서 하나로 밀면 하나도 맞출 수가 있을 것이다. 다음은 삽입 문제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다 찍을 사람은 4번으로 미는 걸 추천하는데, 그래도 설명을 한번 들어보고 각자 판단을 해보세요. 이게 삽입 문제 통계입니다. 두 문제 다 1번은 나온 적이 없고 나머지 번호들은 다 약간 골고루 나온 느낌인데, 근데 작년부터 4번, 5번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답이 집중되어 있어요. 이번 9월에는 3번과 2번이 나왔어요. 번호 조합으로 보면 같은 번호로 몰빵된 조합은 작년 수능에서 딱 한 번밖에 없었다. 삽입 문제는 1번으로 답이 나오지 않는다. 한 문제를 풀었다면 한 번호로 몰빵은 하면 안 된다. 어차피 둘 다 찍을 거라서 한 문제라도 맞추고 싶으면 4번이나 5번으로 미는 게 확률적으로 맞습니다만, 여기서 또 재밌는 점이 있는데 수능에서는 지난 5번의 시험 동안 39번이 전부 4번이었습니다. 이대로 한 번 더 간다면은 39번은 4번으로 고정해놓고, 저라면 5번이나 4번이나 3번이나 4번 조합으로 찍을 것 같은데 챗지피티의 픽은 4번과 3번 조합이었습니다. 어떤 게 잭팟일까? 스스로 한번 정해봅시다. 그 다음은 순서입니다. 순서 문제 통계는 지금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평가원 시험까지 포함하면 몇 번이 제일 많이 나왔느냐. 36번은 2, 4, 5가 골고루 나오면서 3번은 한 번도 없었고, 37번은 3번, 5번이 많이 나오면서 1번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37번에 3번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순서 문제 번호 조합을 살펴보면 같은 번호가 나오는 조합은 딱 한 번 재작년 수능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36번은 최근 4연속 C로 시작을 하고 37번은 최근 5연속 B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정리하면 순서 문제는 확률적으로 같은 번호가 연속해서는 나오지 않는다. 36번은 3번이 나온 적이 없고 37번은 1번이 나온 적이 없다. 최근 경향대로는 36번은 4나 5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맞고 37번은 2나 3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맞다. 만약에 한 문제를 푼다면 남은 하나를 찍을 때 참고할 만한 조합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난 다 찍을 거다, 하나라도 맞추고 싶다 하면 4번이나 5번 중에서 하나로 미는 게 확률이 가장 좋을 것 같다. 챗지피티의 픽은 2번과 5번 중에서 찍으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주제제목 요지인데 제 생각엔 무작위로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예상외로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주제 제목은 1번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22번과 24번에서 1번이 각각 8번, 6번으로 가장 많이 나오죠. 더 재밌는 거는 수능에서의 번호 조합인데 홀수형 같은 경우에는 최근 4번의 수능에서 1번, 2번, 5번끼리 돌아가면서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소름이죠. 짝수형은 여기에 4번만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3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리하면 그런 친구들은 없겠지만 요지, 주제, 제목을 전부 찍는다면 1번으로 찍는 게 제일 좋고, 한 문제나 두 문제를 풀고 나머지를 찍어야 된다면 1번, 2번, 5번에서 안 나온 번호로 찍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챗지피티의 선택은 이렇습니다. 이번엔 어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어법 문제를 그냥 풀어서 맞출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제일 많이 나오는 건 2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21번 통계인데 일단 홀수형, 짝수형 둘 다 번호가 거의 같았습니다. 위에 나오는 것처럼 21번을 찍어야 한다면 4번이랑 5번은 좀 피하는 게 나을 것 같고 1번, 2번, 3번 중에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이 3번은 지금 평가원 시험까지 포함하면 4번 연속으로 나오고 있는 중이라서 이번 수능에도 3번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찍어야 된다면 1번이나 2번 둘 중에 하나를 찍을 것 같습니다. 챗지피티의 픽은 2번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35번입니다. 3번 아니면 4번이 답인데 작년부터는 전부 4번이 답이었어. 근데 이건 3번 아니면 4번이니까 둘 중에 풀어서 맞춥시다. 그 다음은 40번입니다. 1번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데 최근에는 2번도 섞여져 나옵니다. 근데 지난 4번의 수능에서는 전부 1번이 4연속 답이었다. 그러면 이번에는 1번일까 2번일까? 챗지피티의 예측은 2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장문독해. 여기서도 재밌는 점이 있는데 최근 4개년 동안 41번에서 4번과 5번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1번, 2번, 3번 중에 하나인데 지난 4번의 수능에서는 1번 아니면 2번이 정답이었다. 그리고 42번은 1번이 답이 된 적이 없었다. 3번이나 5번이 제일 많이 나오기는 한다. 이번에는 몇 번일까요? 정리하면 41번은 1번이나 2번 중에서 찍는 게 낫고 42번은 3번이나 5번 중에서 찍는 게 확률적으로 가장 좋다. 홀짝 번호 차이가 없었습니다. 챗지피티의 예측은 2번과 5번입니다. 마무리하면 거의 지금 막판이지만 시간 단축이 안 되거나 문제풀이에 어려움이 있다면 지금 나오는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거고, 찍기 영상은 당연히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해야겠지만 그냥 막 찍는 거 말고 실제로 문제를 품과 동시에 많이 나오는 번호들을 이용하면 진짜로 점수가 올라가는 친구들도 많으니까 이 영상을 보는 모든 학생들이 원하는 등급을 받기를 응원하겠습니다.